안녕하세요. 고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2018년식이며 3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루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 0 476km입니다. 센터 베이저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열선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